이 새벽에 함께 은혜 받을 하나님의 귀한 말씀 고린도전서 삼 장 육 절에서 구 절 봉독합니다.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셨나니 그런즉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자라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뿐이니라. 심는 이와 물 주는 이는 한 가지이나 각각 자기가 일한 대로 자기의 상을 받으리라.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요 너희는 하나님의 밭이요 하나님의 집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 은혜로 이월을 잘 보냈습니다. 이제 새로운 삼월 달에도 하나님의 복이 우리 가운데 또 우리 교회 가운데 넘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를 따라하겠습니다. 오늘 또 나와 우리 가정 우리 교회 기적이 일어납니다. 오늘 또 나와 우리 가정 우리 교회 기적이 일어납니다. 아멘. 저는 본문 말씀을 통해 심고 물을 주는 성도라는 제목을 함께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자연의 법칙이나 영적인 법칙이나 일맥상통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심는 대로 거둔다는 것입니다. 많이 심는 사람은 많이 거두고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둔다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칠 절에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심지도 않고 많이 거두겠다고 하는 요행을 기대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첫째로 저와 여러분들은 복음의 씨앗을 믿음으로 많이 뿌리기를 축복합니다. 오순절날 성령 받은 백이십 문도는 성령에 이끌려 가는 곳마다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십니다. 증언하게 됩니다. 증거한 것이 바로 복음의 씨앗을 뿌렸던 것입니다. 주님께서 승천하시면서 하셨던 말씀이 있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증인된 삶이 바로 영적으로 씨앗을 뿌리는 삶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전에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에 지상 명령을 하셨습니다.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우리 믿음의 일찍이 선교사님들은 은혜 받은 영국의 선교사님들이 아프리카로 나가고 심지어 아시아에까지 와서 허드슨 테일러 선교사님께서는 중국 내지까지 들어오셨습니다. 은혜 받았던 미국의 수많은 젊은 선교사님들이 조선 땅 천팔백팔십오 년 사월 오일 제물포항에 아펜젤러 부부 선교사님, 언더우드 선교사님이 복음의 씨앗을 심으려고 조선 땅을 찾아왔습니다. 그들이 왜 이렇게 찾아왔죠? 오다가 배가 뒤집혀 바다에서 죽는 분도 있었고요. 도착했지만 풍토병 때문에 세상을 일찍이 떠나신 분도 있고요. 때로는 자녀들이 세상을 먼저 떠나서 부모님, 부모님의 마음에 가슴을, 가슴에 못을 박는, 가슴에 자녀를 담고 평생 그런 오지에서 복음을 전한 일들이 어디서 왔습니까? 예수의 명령입니다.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고 했습니다. 어떤 선교사님은 식인종 사이에 복음 전하러 갔다가 식인종들에게 잡혀 먹힘을 받았습니다. 아들이 또 식인종 사이에 가서 복음을 전하다가 아들도 잡혀 먹힘을 받았습니다. 근데 그 이후에 손주가 복음을 또 뿌리로 그 식인종 사이에 가서 결국은 식인종 사회가 기독교 나라로, 기독교 공동체로 바꿔지는 일이 있게 된 것입니다. 그들이 미쳤습니까? 아닌 것입니다. 모두가 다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하는 말씀이 그들 속에 타올랐기 때문에 그렇게 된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이 절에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사도행전 오 장 사십이 절에도 그들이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니라. 그러면 왜 성전에서도 예수님이 그리스도라고 가르쳤을까요? 유대인들은 회당에서 모였습니다. 당연히 예루살렘에 헤롯 성전이 있었지요.
여러분, 헤롯 성전이건 또 유대인들의 커뮤니티 회당이건 그들은 그리스도를 기다렸거든요. 그리스도가 오셔서 그가 찔리고 상하시고 징계받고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를 이 어둠과 죄악에서 구원해 주십시오. 그들은 그리스도를 기다렸거든요. 근데 이미 오셨거든요. 그래서 사도들은, 성령 받은 사도들은 회당에 들어가서 성전에 가서 여러분이 그리스도를 기다리십니까? 그리스도가 오셨습니까? 누구예요? 나사렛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십니다 라고 증거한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찬송가 사백구십육 장 일 절에 이런 찬송이 있습니다. 새벽부터 우리 사랑함으로써 저녁까지 씨를 뿌려 봅시다. 열매 차차 익어 곡식 거둘 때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이 절에 비가 오는 것과 바람 부는 것을 겁을 내지 말고 뿌려봅시다. 이를 맞춰놓고 곡식 거둘 때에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찬송이 있습니다. 새벽부터 우리 사랑함으로써 저녁까지 씨를 뿌려봅시다. 열매 차차 익어 곡식 거둘 때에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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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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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할렐루야. 우리는 믿음으로 씨앗을 뿌리는 것입니다. 농사꾼이 배추씨, 무씨, 여러분 농사꾼이 볍씨 씨앗을 뿌릴 때 여러분 심지 않고 열매를 거두려고 하는 농부가 어디 있습니까? 비싼 여러분 그 씨앗을 농협에 가서 여러분 사오지 않습니까? 사와서 그것을 많이 뿌린 것입니다. 감자 씨앗도 시, 그 씨앗을 사다가 많이 뿌리는 것입니다. 똑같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이제 이월을 보내고 삼월달 푸근한 날씨가 돌아올 때 전도용 티슈도 많이 뿌리시기를 바랍니다. 주보용지도 많이 뿌리십시오. 어떤 사람은 이렇게 말합니다. 주보를 뿌린다고, 주보를 돌린다고 전도가 되냐? 안 된다고 하는 사람은 안 되고 된다고 하면 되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 교회 유튜브 링크도 여러분 카톡을 통하여 많이 뿌리십시오. 지인들에게 우리 교회 유튜브라고 한번 보시라고 뿌리십시오. 그러면 누군가 유튜브에 접속하여서 여러분 천오백 편의 설교를 누군가 들을 것입니다. 그러면 그 속에서 설교 말씀을 듣다가 누군가는 깨닫고 첫사랑이 회복되고 누군가는 변화되어 하나님의 거룩한 역사를 이루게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믿음으로 많이 씨앗을 뿌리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돌봄이 필요한 것입니다. 봄이 되면 텃밭을 가꾸는 모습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텃밭을 갈아엎고 거름을 넣고 부드럽게 만듭니다. 그리고 씨앗을 뿌립니다. 혹시 혹은 묘종을 심습니다. 그 이후 끊임없이 찾아가서 물을 줍니다. 비료를 줍니다. 나쁜 뿌리를 뽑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끈으로 경계를 표시합니다. 여기는 내 구역입니다. 넘어오지 마십시오. 그래서 어, 지지대를 받고 그 다음에 노끈으로 자기 구역을 정해서 사람들이 접근하지 못하게 합니다. 어떤 목사님이 취미 삼아 땅을 두 평인가 분양을 받아서 이렇게 여러 가지 이제 그 도시형 자연을 즐기려고 여러 가지 씨앗을 여러 가지 묘종을 심었다면, 새벽 기도만 하면은 밭에서 와서 물을 달라고 해서 눈을 감으면은 배추가 와서 목사님 빨리 와서 나 물 주세요. 그래서 일 년 동안 새벽 기도 시간이 좀 줄어들면서 새벽 기도 마치면 텃밭에 가서 뭐 이렇게 김을 메고 갖고 오다 보니까 그 다음에는 안 했답니다. 왜? 자꾸 채소가 자기를 밭으로 부르는 소리가 나서. 여러분, 돌보지 않으면은 자라지 않습니다. 돌보지 아니하면은 채소가 자라지 않습니다. 돌보지 않으면 여러분 가을에 우리에게 아무것도 주지 않는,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복음의 씨앗을 뿌렸으면 십자가의 사랑으로 관심과 돌봄이 계속적으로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교회 안에서 영아들을 보고 있습니다. 어린 갓난아이를 보고 있습니다. 갓난아이들이 하루아침에 어른 된 건 아닙니다. 얼마나 많은 손길이 가족과 주변 사람과 교인들에 의하여 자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끝없는 관심과 끝없는 돌봄을 통하여서 헌신을 통하여 아이들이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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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씨앗을 뿌려놓고 다 있다고 하면 안 된 것입니다. 돌봄이 필요합니다. 아니 목사님, 나는 이제 돌보기 싫어요. 그 사람은 애기 나고 기저귀 깔면서 아이 나 애기 키우기 싫어. 그 애기 방치하면 죽습니다. 전도의 열매는 수많은 돌봄을 통하여 아름다운 영혼의 결실을 얻게 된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삼 장 육 절 볼까요? 나는 심었고 아볼 사도 바울은 복음의 씨앗을 심었고, 그 다음에 교사였던 아볼로는 물을 주었어요. 아볼로는 육가 원칙에 의하여 말씀을 잘 가르치는 교사였습니다. 그래서 아볼로는 물을 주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위대하다, 아, 아볼로가 위대하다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셨나니. 아멘. 바울도 아무것도 아니고 아볼로도 아무것도 아니고 다만 각각 자기 일을 하여 하나님께 상 받을 뿐이고 결국은 자라게 하신 분은 하나님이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칠 절입니다. 그런즉 심는 이나, 아, 바울은 심었죠. 복음의 씨앗을 심었죠. 물을 주는 이는 아볼로가 양육했죠. 관심 갖고 키워냈죠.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자라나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 뿐이니라. 팔 절에 심는 이와 물 주는 이는 한 가지이나 각각 자기가 행하, 자기가 일한 대로 자기의 상을 받으리라. 복음의 씨앗을 뿌린 사람은 복음의 씨앗을 뿌리는 상이 있고, 그냥 양육하고 관심 갖고 사랑으로 돌보아 주일날 교회에 가자고 집에 기다렸다가 이끌어 나온 사람은 그 상이 또 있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일한 대로 반드시 상 주신 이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는 합력하여서 선을 이루는, 어떤 분은 끊임없이 복음의 씨앗을 뿌립니다. 그 사람이 해야 할 일인 것. 사도 바울은 복음의 씨앗을 뿌렸습니다. 뒤따라온 아볼로는 양육해냈습니다. 그래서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구 절 보실까요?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요 너희는 하나님의 밭이요 하나님의 집이니라. 아멘. 우리 몸이 하나님의 성전이잖아요. 우리 몸을 성전 삼아 성령께서 우리 안에 내주하고 계시잖아요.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복음의 씨앗을 뿌리는 자에게는 상급이 있고 돌봄과 헌신에 사랑하는 자에게는 또 상급이 있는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셋째로 결국 깨닫게 하시고 변화시키시고 성장시키시는 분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삼 장 육 절 하반절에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셨나니, 삼 장 칠 절 하반절 오직 자라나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뿐이니라. 예수님의 비전이 우리의 비전 되기를 바랍니다. 그런 복음성가 있죠. 나의 비전이 주님 비전 되게 해 주십시오. 주님의 비전이 나의 비전 되게 도와주십시오. 여러분, 예수님의 비전이 뭐예요? 우리는 예수님의 비전이 우리의 비전이 돼야 할진대, 예수님의 비전은 너무 명확해요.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로 이십 절에 예수님의 비전, 예수님의 지상 대명령이 하나 나와 있어요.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너희는 모든 민족을 제자 삼아라는 것입니다. 오늘 종교다원론주의, 세속화된 신학적 사고를 갖고 있는 사람들은 이제는 다 타민족 전도할 필요 없다. 다 종교인들 전도할 필요 없다. 다 종교인들도 다 평화를 지향하고, 그러니 기독교인들이 다 종교인들 전도하지 말고 각각 자기 종교를 인정하면서 종교가 공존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좋겠다라고 아주 아주 논리 있는 것 같지만 사탄의 마수가 거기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너희는 모든 민족을 찾아다니면서 십자가 복음을 전하여 제자 삼아 그들의 죄악에서 구원받고 하나님의 나라가 그 나라, 그 족속에게 임하도록 명령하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그 명령에 순종하다가 수많은 선교사님들이 죽임을 당하면서도 끊임없이 제이, 제삼 계속 하나님의 복음 열정을 가진 사람들에 의하여 이 지구 땅이 계속 복음이 확장돼 간 줄로 믿습니다. 십구 절 보실까요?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고 말씀해 주소서. 힘의 근원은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심입니다. 힘의 근원은 성령께서 우리에게 권능을 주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므로 성령의 도우심으로 권능을 힘입어 은혜와 은사를 충만히 받으셔서 복음의 열정이 식지 않도록 계속적으로 타오르기를 축복합니다. 올해 우리 교회 표어가 기도와 전도에 전념하는 교회인 것입니다. 방법 없습니다. 교회가 기도 많이 하고 기도의 힘을 입어서 복음 전하고 복음이 또 열매를 맺고 또 기도하고 복음 전하고 복음의 열매를 맺어서 이 지역에 죽어가는 영혼들 단 한 영혼이라도 더 구원해내는 그런 은혜가 교회 안에 있기를 축복하며, 그것을 만약에 포기한다면 교회가 교회가 아닌 것입니다. 교회가 기도하기를 포기하면 교회가 교회가 아닌 것입니다. 교회가 복음 전도를 포기한 것은 이미 죽은 교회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 한국의 저출산 때문에 도농이 없어진 것입니다. 면 단위가 없어지고 읍 단위가 없어지고 군 단위가 없어지고 이제는 어느 도도 없어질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나 하나 편하자고 결혼 안 해버리고 나 하나 편하자고 자녀 안 낳아버리니까 무슨 일이 생겼습니까? 결국은 민족이 없어진 것입니다. 이제는 나라가 절단날 판인 것입니다. 생각지 않는 이방인들이 다 들어와서 잘 갖고 오는 대한민국 곳곳마다 다 차지하고 말 것입니다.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베트남 가서, 믿음의 선배들이 중동에 가서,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독일의 광부로 또는 간호사로 가서 눈물로 돈을 벌어서 이 나라를 일으켰는데 이것을 그대로 방치하면 안 된 것입니다. 똑같은 원리인 것입니다. 오늘 편하자고 복음전도 안 하면 교회는 이미 죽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나 여러분이나 모두가 다 복음의 씨앗을 믿음으로 많이 뿌리시고, 할렐루야. 그리고 저와 여러분은 성령의 도우심으로 관심과 사랑과 헌신을 통하여 한 영혼 한 영혼 추수해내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 이면에 하나님께서 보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복 주시고 상급 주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의인의 자식은 걸식한 자가 없어요. 의인의 자식은 레바논의 백향목처럼 번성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자라나게 하신 분은 하나님뿐이다고 고백한 것처럼 성령의 도우심으로 복음의 씨앗을 뿌리고 성령의 도우심으로 관심과 사랑과 헌신을 통하여 영혼을 교회로 이끌어내어 그들이 양육받고 하나님의 걸작품으로 자랄 때까지 끊임없이 관심과 사랑으로 섬기는 은혜가 있게 하옵소서. 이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의 마음에 시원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 새벽에도 마음에 소원 담아 귀한 감사 예물들을 드린 손길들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그 예물 속에 있는 기도와 간구와 감사한 눈물을 헤아려 하나님의 방법으로 백 배, 육십 배, 삼십 배 아름다운 열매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리로다. 이 새벽에 삶의 수많은 문제와 또 많은 전도 대상자를 중보기도할 때 하나님 속히 응답해 주시옵소서. 축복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